하나, 둘, 오케이. 하나, 둘. 어, 스윙할 때 한시 방향으로 나가야지. 한시 방향. 자, 한시 방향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한시로 더 나가야 돼. 더. 한시로 더 나가, 더. 응. 한시로 갔다가 열두 시로. 다시 더 쭉. 그렇지, 오케이. 한시로 간다고 생각해. 더. 어, 어우, 지금 좋아. 다시. 하나, 둘, 셋, 오케이. 어, 나이스. 오케이. 지금! 오케이. 자, 와서 여기서 면이 조금 너무 빨라, 요게. 어, 그냥 그대로 더 쭉 가야 되는데. 면 변하지 말고 끝까지. 어, 면 변하지 말고 끝까지. 그렇지. 어, 그렇지. 쭉 와서 마지막엔 좀 풀리게. 자, 오케이. 음, 공 너무 의식하지 말고, 어, 그냥 지나가는 스윙을 해. 오케이. 어. 셋, 자, 아이, 자꾸 여기다 이렇게 포인트 주지 말고 그냥 스윙 연습하면서 지나가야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요. 하나, 둘, 휙 지나가고. 음, 그냥 지나가는 스윙. 음, 한시 방향 위로. 자, 셋, 오케이. 음. 셋, 좋았어. 네. 백핸드 한번.